안녕하세요. 선문대 통번역대학원 재학 중인 한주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베네수엘라 대사관 영사관에, 영사과에 근무하시는 한서과 사기 노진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관에 근무하신다고 들었는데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예. 저는 올해 이월 달에 음, 선문대 통대를 졸업하고 어, 삼월부터 베네수엘라 대사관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주로 제가 하는 업무는 영사과 업무로서 그 비자 발급이나 여권, 그리고 국내 업체들이 베네수엘라에 진출해 있는 기존 업체들이 어, 서류 인증을 받으러 오는데 그 인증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 간헐적으로 저희 대사관 쪽으로 문의가 들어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국내 업체가 그 베네수엘라에 진출하고자 원하는 회사들을 소개할 때 저희 제가 그 통역이나 그리고 또 문서 번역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 중에서 좀 보람을 느끼시는 부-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은 아직 많은 경험을 하지 못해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 특별히 막 많은 보람을 느낀다고 지금 구체적으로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제가 하는 일 중에서 가장 많은 보람을 느낀다는 거는 저희 한국과 베네수엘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부분에, 그러니까 정부 쪽과 관련된 일을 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양한 업무를 하지만 그런 업무에 있어서 제가 뭐 비서로서 이, 이런 일들은 뭐 비밀을 유지해야 한다는 일들도 있고요. 또 뭐 국내 업체들을 소개할 때, 그럴 때 뭐 우리나라 업체가 베네수엘라에도 진출할 수 있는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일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일들을 할 때면은 아, 나도 우리 조금 한 거지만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구나라는 거에 있어서 보람을 느끼고, 또한 또 제가 베네수엘라 사람들과 일을 하면서 그러니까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저희 그 비서를 통해서 느낄 수 있는데, 저희가 하나하나 행동하는 거를 보고서 그러니까 현지에 있는 사람들이 아, 한국이 이런 나라구나 간접적으로 저희를 통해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조그만 친절을 베풀 때 아, 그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저희를 보고 느끼니까 내가 조금 더 잘해주면 어, 그쪽 사람들이 어, 한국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갖고 이렇게 어, 일이 끝나시고 돌아가시는 분들한테 그런 걸 심어줬을 때 아, 좀 보람을 느끼곤 합니다.
지금 이제 통번역대학원 준비하는 학생들 중에 이제 스페인어 시장, 스페인어 통번역 시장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 전망은 어떻게 보세요?
일단 제가 처음 학부에 들어가서 공부를 시작했을 땐 당시만 해도 막연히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알기로는 뭐 스페인어를 쓰는 나라가 굳이 해봤자 뭐 스페인 그리고 뭐 멕시코나 중남미 쪽 국가들이 많이 쓰고 있는데, 처음에 제가 공부했을 당시에 사람들이 제가 스페인어를 한다 그러면 멕시코어? 이런, 이런 식으로 스페인어가 아닌 뭐 멕시코도 뭐 스페인어를 써? 막 이렇게 반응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사, 학부 사 학년 마치고 또 통대에 들어가서 이제 비즈니스 통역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처음 공부를 시작했을 때보다는 한국의 중남미 시장들이 많이 진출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점차적으로 통역 횟수도 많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큰 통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이 많이 하시지만 그 밑에 단계의 일들이 이렇게 가는, 많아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어, 뭐 예전에는 그냥 뭐 큰 나라들 중에서 스페인도 우리나라에 이렇게 뭐 통역 같은 게 많이 들어오긴 하지만 뭐 멕시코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그 이외의 국가들도 한국에 많이 진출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통역 시장이 스페인어도 이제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또 번역 같은 경우에도 제가 느끼기에는 수요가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뭐 스페인어에 대한 확신을 가지지 못한 분들이 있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스페인어의 많은 매력을 느끼고 이거를 가지고 뭐 어떻게 해봐야겠다, 내가 꿈을 펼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지만 그게 뭐 지금 앞에 보이는 시장이 크다고 해서 나중에 그게 더 크게 될 수도 있지만 또 아닐 수도 있고, 스페인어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뭐 사람들이 몰랐지만 지금은 더 많아지, 많아지고 수요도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앞에 보았을 때 어, 별로 아닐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레짐작으로 포기하지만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사회 진출하셔서 또 통번역 시장에서 그 선문대에 대한 인식은 어떤 것 같아요?
처음에 통역을 나갔을 때, 어, 사람들이 어, 어느, 어디서 오셨어요? 이렇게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음, 대부분, 아, 저 통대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 외대 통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지금은 많이 이렇게 추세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저희 선배들님들이 또 열심히 하신, 하시면서 기반을 닦아주시고, 또 한 제가 저나 뭐 저희 동기들이 활동할 때 보면 이제는 뭐 거의 뭐 선문대 통대해도 아, 어디 있고 아, 어떻게 하시는구나 이런 걸 다 알거든요. 뭐 제 생각으로는 그 통번역 시장에서 그 학교가 주는 메리트는 아직 뭐 어떤 사람들 간 경우에는 뭐, 아, 무조건 아, 외대, 아, 무조건 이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피부로 느끼기에는 그 매한가지인 것 같아요. 그 사람이 뭐 어느 대학 통대를 나왔다는 거 말고 그 사람이 정말 그 능력이 어느, 어느 수준에 있다는 거에 따라서 시장에서 그 사람을 써주고 안 써주고 이렇게 결정이 나는 것 같아요. 더 이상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이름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는 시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기가 얼마만큼 하고 얼마만큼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아닌 게 결정이 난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어, 스페인어 학부만 나온 경우와 또 이렇게 통역대학원을 졸업한 경우에 어떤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는지, 실제로 선배님께서 음, 통역대학원 이 년 동안 배운 게 사회에 나가서 도움이 많이 됐는지, 됐다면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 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학부만 졸업한 경우와 통번역대학원을 같이 졸업한 경우하고는 조금 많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부를 통해서 저 역시 그 스페인어를 습득했지만 어, 그 뭐 일 년간의 어학연수 이외에 제가 공부를 더 하고 싶다는 많은 갈증을 느꼈고요. 그거를 저희 선문대 통대에 들어오면서 어, 어느, 어느 정도 제가 배워, 배우고 싶어 했던 것을 이렇게 많이 채울 수, 채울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학부를 졸업하고서 저희 스페인 지금 현재 학부생들 졸업하신 분들 보면 어, 취업에 있어서 조금은 국한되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거의 음, 해외 취업이나 아니면 국내에 그 무역회사 쪽으로 진출을 많이 하시는데 그 이외에는 뭐 전공을 살리지 않고 그냥 그 일반 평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통대에 들어오게 되면 그 통대에서 배우는 여러 가지 지식들, 그리고 저는 가장 많이 통대에서 배웠던 수, 배웠던 점은 일단은 그 통대 공부를 하면 지금도 하고 계시니까 아시겠지만 엄청난 공부 양, 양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그거를 준비하고 발표하고 이럴, 이런 거를 자기가 해, 스스로 다 해야, 해내야 하기 때문에 한 가지 일을 시작하면 끝까지 그거를 다 해내야 된다는 그런 끈기, 그리고 음, 자기가 뭐 어떤 일을 해야 할 때 책임감을 많이 이렇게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특히나 스페인어 같은 경우에는 분야, 어, 특정 분야의 그 통번역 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모든 분야를 섭렵을 해야지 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거든요. 통역대학원에 들어와서, 어, 저희가 공부했었을 당시에는 한 분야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거의 모든 분야를 다뤄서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학부에서는 그냥 뭐 회화 그리고 뭐 작문 이런 분야 그리고 문학 분야도 배우긴 하지만 그 통대 같은 경우에는 더 심화적인 분야를 배우고 또 실질적으로 사회에서 돌아가는 동향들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음, 통대를 나오게 된다 그러면 좀 더 지식적으로나 그리고 뭐 능력적으로나 더 한 단계 발전할 수 있고 좀 더 능력을 많이 채우기 때문에 학부보다는 자신이 취업 선택에 있어서 더 폭넓은 길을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스페인어를 원하시, 이렇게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얇, 얇은 지식을 배우지 말고 좀 더 폭넓은 지식을 배우고자 한다면 통대에 오시는 거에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 해외 거주 경험은 있으세요?
예, 해외 거주 경험은 제가 선문대 학부 사 년 다니는 동안 선문대에는 삼 플러스 일 그 유학 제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삼 학년 때 멕시코 과달라하라로 거의 일 년 정도 어학연수를 했고 그 이후에는 나가본 적이 없는데요. 어, 일단은 제가 이런 말씀을 <laughs> 드리면 좀 부끄럽기도 하지만 고작 일 년밖에 공부를 외국에서 하지 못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한국에서만 공부를 해서 지금 제가 있는 위치에까지 왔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그런 얘기도 해요. 해외에서 뭐 통역, 스페인어에서 통역 번역사로 살아남으려면 무조건 뭐 교포들이 다 한다. 뭐 해외에서 뭐 몇십 년을 살다가 와서 뭐 해야지 스페인어 시장에서 살아남는다. 그렇지만 제 주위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거든요. 뭐 그런 거를 보면 아, 자기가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그거를 따라잡고 따라잡지 못하고 다시 노력에 따라서 달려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 역시 공부하면서 많은 그 뭐 방황도 많이 하고 저도 역시 그리고 또 내가 왜 스페인어를 택했을까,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많은데 이런 생각을 했었, 했었는데 그때마다 제가 생각했던 거는 내가 정말 이 분야에서 최선을 다 했었나, 그냥 하지도 않고 나중에 아 나는 해외 안 갔다 왔으니까 나는 뭐 못, 안 살고 왔으니까 이 정도 하면 잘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절대 그게 아니거든요. 제가 항상 그 공부하다가 뭐 포기하고 싶었을 때 나중에 생각해보면 아, 진짜 내가 열심히 했었나? 하고 나서 내가 이런 후회를 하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공부를 한, 뭐 내가 국내파인데 어, 내가 뭐 얼마 가, 갔다 오지도 않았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그렇게 뭐 좌절이, 좌절의 순간이 온다 그랬을 때 그때 당시 자신을 돌아보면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나서 내가 이런 후회를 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이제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저희 선문대 통대만의 그리고 선문대 통대 한서과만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한서과만의 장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저희 음, 가족 같은 저희 교수님들과의 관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제가 우리 학교 선문대 학부를 마치고 또 통대에 들어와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대, 그 교수님들과의 관계가 아주 돈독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 학부가 아니었더라고 해도 그 기존의 선배님들과 그 교수님들과의 관계를 본다 그러면 정말 그 많은 밀, 유착, 밀착 관계가 많이 형성이 돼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저희가 힘들 때마다 항상 힘이 돼주시고 또한 그 시장 진출에 있어서 많은 다리 교량 역할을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저희 교수님이시고요. 그리고 현재, 어, 학교에 계시는 교수님 이외에 저희 강의 나오시는 교수님들 역시 저희를 거의 뭐 친딸, 친딸 아니면 그냥 뭐 같은 가족처럼 아껴, 아껴주시고 또한 그러니까 하나라도 더 많이 가르쳐 주시려는 그런 노력 같은 거를 많이 보여주시기 때문에 공부하는 학생으로서 막 공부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고 또 힘들 때마다 고민 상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분들이 항상 옆에 계셔서 공부하는 데 있어서 힘들기도 했지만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이 있어서 어, 저는 선문대 통대에 많은 애착을 갖고 또한, 어, 미래의 후배들이 아, 만약에 우리 대학원에 들어온다 그러면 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자부하는 거 역시 우리, 어, 한서과에 강의 나오시는 분, 선생님, 교수님들은 음, 우리나라에서 그 스페인어 쪽에서 보면 내노라 하시는 분들이고 또한 자신들의 노하우를 저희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많은 의욕과 그 정열을 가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학교에서 배운다 그 미래의 후배들이 공부를 하게 된다면 어, 그 어느 곳에 가서 공부를 할 때보다 더 많은 지식과 그 경험, 노하우를 전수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 지금 통번역사, 스페인어 통번역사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공부 방법이라던가 또 조언이 있다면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공부 방법이라고 한 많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저는 집에 있을 때는 그 텔레, 어, 텔레비전은 위성을 달아야지만 그 스페인 방송을 볼 수 있고요. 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피씨를 통해서 그, 어, 씨디엠에이 티비라는 곳이 있거든요. 세계 각국의 채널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채널을 통해서 뭐 아르헨티나 방송, 뭐 칠레, 뭐 스페인 각국의 스페인어를 쓰는 방송들을 청취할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거를 그냥 그 공부할 때 아니면 쉬는 시간에 그냥 집에 있을 때는 무조건 그 방송을 틀어놓고 귀를 열어두는 거예요. 그 방송을 들으면서. 또 스페인어 같은 경우에는 문화가 다르고 또한 그 같은 스페인어를 쓰지만 억양 같은 게 많이 다르거든요. 그런 거를 느끼고 싶고 또 체험하고 싶다 그러면 각각 방송을 이렇게 틀어놓으면서 그 듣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또 한국의 케이비에스 월드 라디오에서 이렇게 스페인어 방송도 계속 나오거든요. 그거 보면은 하, 하루 뉴스 분량 해가지고 그 일일 그 이슈가 되는 뉴스들을 또 스페인어로 번역, 스페인어로 나오고 또한 그 스크립트 같이 나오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는 데 있어, 같이 공부하면 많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고요. 또 다른 거는 뭐 그 라디오 방송을 같이 들으면서 발음을 따라한다거나 그리고 또 뭐 비비씨 방송도 역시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아, 만약에 우리 학교에 위성 시설이 잘 돼 있잖아요. 그 만약에 대, 후배들이 학교에 들어 그러면 계속 그 방송들을 들을 수도 있고 또한 스페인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과룸이 따로 있거든요. 그 저희 과룸에서 그 항상 그, 음, 텔레, 텔, 테베, 테베가 나오니까 그거를 같이 보면서 뭐 공부하면, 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후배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거는요. 일단은, 어, 한국에서 많이 선호하는 게 그 영어잖아요. 그 스페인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또한 필수라고 하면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 영어도 역시 같이 공부를 하는 게, 음, 자신의 퀄리티를 높이고 또한 그 위, 어느 정도의 위치에 가기 위해서는, 음, 또 안정적인 직업을 찾는 게 요새는 또 주된 학생들의 고민이잖아요. 그렇기 위해서는 학부 때부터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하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선배님 잘 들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